1년 전에 악기를 불었던 모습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요즘에 내가 연습했던 영상들을 촬영을 해서 그 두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 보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식사는 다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오늘 제가 메인 영상의 제목이 1년이 지나도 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가 1년 전에 내 악기 실력, 뭐 아무래도 요즘에는 또 시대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또 내가 연주했던 영상도 촬영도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예전에 또 불었던 부분들도 한번 이렇게 한 번쯤은 다시 한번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게 가장 녹음이 가장 빠르게 느시는 지름길이신데, 1년 전에 악기를 불었던 모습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요즘에 내가 연습했던 영상들을 촬영을 해서 그 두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 보셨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실 때, 자, 냉정하게 한번 여러분들 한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가 1년 전보다 정말 월등하게 늘었다, 자, 하시는 분들 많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내가 예전에 봤을 때 오히려 예전하고 똑같거나, 내가 예전과 지금과 비교를 했을 때 예전하고 똑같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태보, 좀 실력이 계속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요즘에 유튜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매체시죠. 그리고 저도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작지만 이렇게 조금이라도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이렇게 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으시긴 한데, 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색소폰을 완벽하게 배울 수 있다. 자, 그거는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보시면서도 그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우리가 정해져 있는 정규 그 교재대로 진행이 되시는 게 아니고, 자, 말 그대로 오늘은 이 방송, 오늘은 이거, 오늘은 이거, 조금 조금씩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서 내가 딱 필요한 부분이 언제 어떻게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시는 거죠. 많은 유튜버 분들도 계시고 좋은 선생님도 또 너무 많이 계시지만, 내가 필요한 부분을 어떻게 풀어 나가야 되고, 특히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박자. 자, 박자이실 겁니다. 자, 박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희 학원에 다시 오시고, 자, 그거를 이제 해결을 하려고 기초부터 다시 배우고는 있으신데, 자, 색소폰을 오래 보셨다고 하신들 입모양 그리고 박자가 안 맞아서 내가 반주기 보고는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커서가 움직이기 때문에 반주기를 보시고는 연주를 잘 하세요. 내 아는 노래이기도 하고. 자, 하지만 우리가 초견 교재라든지 모르는 악보를 딱 이렇게 드렸을 때 과연 부실 수 있는 분들이 몇 분이 되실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섹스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고 편하게 배우실 수 있는 좀 재밌는 악기입니다. 매력적인 악기이고요. 자, 하지만 그만큼 배워나가시고 익혀나가시는 것만큼 어려운 악기가 우리 색소폰입니다. 자, 색소폰이 아무래도 처음에는 정말 누가 뭐 옆에 내 주위 분이 누가 부니까, 아니면 내가 지나가다가 누가 연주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배워야겠어, 인터넷을 통해서 저렴한 악기를 구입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올해 제가 모카학교 함께 하고 있는 이제 악기 관련된 악기 직접 골라드리는 그 이제 그 작은 도움이지만 어떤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도 있는 부분이십니다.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악기 구입에 어려우신 분들이 있는 분들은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자, 이 얘기는 조금 이제 잠시 후에 우리 다음 방송 때 또 말씀을 또 드릴 거고, 중요하신 거는 내가 실력이 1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더 안 좋아졌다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한 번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을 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운동을 요즘에 많이 하시죠. 자, 운동을 처음에 등록을 하고 상담을 할 때만 해도 야, 나도 이제 몸짱이 될 거야, 막 이렇게 몸을 한번 키워서 막 이렇게 행복한 생각들도 많이 하시면서 운동을 시작하시지만, 자, 근데 몇 개월이 지났을 때 과연 붙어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실까? 그 이제 통계도 나왔었거든요. 자, 정말 정확하게 우리가 100%라는 가정하에 30%만 남는답니다. 70%의 분들은 이제 하시다가 중도 포기하시는 거죠. 회비는 다 내놨는데, 자, 막상 관련이 귀찮고 내 생활 패턴이 있는데 하고 이제 추운 날에 또 움직이기도 싫고, 자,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멈추시는 분들이 많으시답니다. 자, 우리 학교도 마찬가지세요. 처음에는 아, 색소폰도 샀다, 뭐 유튜브 보니까 다 가르쳐 주는 것 같다, 내 혼자 해보니까 될 것 같다. 자, 처음에는 많이 시작하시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결국은 몇 개월 뒤에 악기가 장롱악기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아무래도 체계적인 교육이 안 돼 있으시고 유튜브로만 주먹구구식으로 내가 필요한 부분만 골라보겠어. 자, 물론 그렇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색소폰은 혼자 배우기 어려운 악기이신 거는 여러분들이 해가 지나시면 더 잘 아실 겁니다. 지금 당장은 못 느낀다고 하시더라도 정말 내가 기술이 들어가고 테크닉이 들어가고 뭐 칼톤이나 bending이나 subtone, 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기교들이 들어가고 애드립이 들어가시고, 자, 일단은 여러 가지 꾸밈음이 들어가시고, 분명히 멈추시는 분들은 아마 헬스보다, 아까 앞에 말씀드린 헬스보다 더 많은 분들이 중도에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동호회, 자, 처음에는 열심히 해야겠어 마음이, 에이 놀면 되지, 에이 뭐 즐기면서 하는 거지, 자, 하시면서 1년이 그냥 가고 2년이 그냥 가버리시죠. 자, 여러분들, 자, 제가 앞에 방송들 보시면 입모양 앙부쉬르를 잡는 부분 유튜브 많은 분들 하고 계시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계속 앙부쉬르, 입모양, 박자, 기본기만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본 반주기 보시면 커서 따라가시고 박자 무시하시고 연주하셔도 내 아는 노래면 누구나 다 70% 80% 이상의 분들은 연주하십니다. 하지만 이분들 마음속에 한 구석에는 항상 나도 좀 프로처럼 감정도 싣고 싶고, 그리고 나도 프로처럼 기교도 넣고 싶고, 그리고 프로처럼 애드립도 하고 싶고, 하지만 이걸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는 또 유튜브를 또 보시죠. 딱 필요한 부분, 아, 여기는 좋을 것 같아, 도움이 될 것 같아, 연습은 하시죠. 근데 그거를 곡에다가 써먹을 수 있는 분들 몇 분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는 2020년에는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그리고 여러분께서 실질적으로 아마 내 주위에 정말 나에게 맞는 색소폰 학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막상 근처에 있지만 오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거리가 멀어도 몇 시간씩 운전을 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 마인드의 차이 뭐가 있을까요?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내 나름대로의 생활 패턴이 있으시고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가 않거나 또 많으시거나 사람마다 다 틀리시죠. 자, 일단은 중요하신 거는 여러분들이 시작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제대로 된 수업, 전문적인 악기 연주를 하시는 선생님께 배우시는 게 맞습니다. 회비가 5만 원 비싸면 어떻습니까? 더 빨리 배우실 수 있는데, 동호회 같은 경우에는 몇 년이 지나도 그 실력, 1년이 2년, 3년 똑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학원생분하고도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자, 그 부분이 가장 많은 스트레스가 나중에는 생긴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 4개월 만에 밴딩 하시고 4개월 만에 뭐 기술 넣고 여러분들 안 되실 것 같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선생님을 택하고 어디서 배우시고 어떻게 수업을 해야 되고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내 소리를 들어주시면서 내 소리가 맞는지 틀린지를 아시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